현재 시각9시 57분 23일 일하는 곳이 주간1 0서간늘첫번간쉬는날 쇼핑하러 갈 거예요. 간 Shining my way, this is where I call home. You are the fire warming my night. With you, I'll stay till the morning light. This is where I call home. This is where. 몇 군데 돌아다녀봤는데 타미힐피거가 제일 그래도 볼만한 게 많더라고요. 타미힐피거에서는 사고 싶은 게좀 많았어요. 그래서 얘랑 양말이랑 평소에 필요하던 걸로 두개 샀고 원래는 모자랑 아니면 목도리, 청바지 이런 거 사러 갔는데 마음에 드는 거 없어서 그거는 못 샀고 그래도. 옷이랑 양말, 득템했어용 가격은 25불, 6불. 그리고 오르곤주는 택스가 없어서 택스 프리 딱 31불 주고 사왔습니다. 다음에 또이 아울렛 가면 아마 타미 힐피거를 좀 노리고 가야 될것 같아요. 가 이틀차 크리스마스 이브인 12월 24일 이에요 시간은 오후 9시 14분 사람들이 가장 들뜨는 시간 아닐까 하는데 저는 일단 영상 편집 열심히 하고 있어요 you are the harbor, 진짜 몇년 만에 처음으로 했는데 잘 나올까요? 오늘은 1월 2일. Yeah.